그 지존 파이터 있잖아요. 지존 그 또 뭐였더라? 친구도 지었냐? 친구 그런가 본데? 친구는 왜 지움? 응? 이건가? 아, 이거네. 아, 댄싱 유미 이지랄. 아, 못 참았어. 아, 미안합니다. 쏘리. 거기다가 물리력 삼십일 퍼센트. 어, 버버러님 안녕하세요. 아레나, 아레나 재밌죠. 물피뽀 랭컨데 왜 재밌냐고. 그냥 초보인 척 재밌어요? 물어보냐. 삼천 몇 점으로 알고 있는데. 여기 있잖아, 버버리. 버버리 이 사람이잖아. 삼천삼백 점. 오, 축하드립니다. 알죠, 버버리안님. 유튜브도 가끔 봐요. 구독은 안 했어요. 미안해요. 님도 안 했잖아. 어? 진짜로? 그래서 바로 구독해야지. 인증할. 감사합니다. 이백 선 재밌어요. 아, 그냥 일반 던전보단 재밌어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그리고 스트레스 없잖아. 템 잃어버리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도 없고. 물론 먹는 맛도 없긴 한데.
근데 방,
뭐, 야, 보바샤 빨고 먹어.
공 그냥
가가. 야, 워럭 잠깐 쎄까게.
네. 음.
아, 안 돼도 못 맞췄네. 쏘리.
음 지를게요. 그냥 지를게요.
질러, 질러!
그냥
왜? 질른다며. 야, 바, 야, 바드 왜 찔른데 왜?
바드
바, 아우, 씨발할까. 렌즈 한 대, 렌즈 한 대.
바드 피해일 거.
아, 퀵샷, 씨.
꺼져, 꺼져.
아.
아이고 다 피해야 될 건데. 정말 양호는
야, 뭐 다 죽었어. 저격해도 되지. 뭘 아레나인데 뭔 상관이야. 해.
지를게요. 뒤로 저 뒤 잡 뒤 잡 뒤 잡았어요. 그냥 지를게요. 레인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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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인저.
질러, 가, 가. 아, 씨발. 워로컷, 워로컷.
이거 네, 레인저 피 감아야 되고 이거 바드만 잡고 그냥 레인저 잡으면 될 듯.
잡아봐.
레인저 피 없어요. 이거 레인저도 그냥 바로 지르면 돼. 나이스.
음. 이 이 대 일 이 대 일인 줄 알고 그냥 힐 빨고 하려고 그랬는데 바로 질렀어야 됐나?
아휴.
카피님 안녕하세요. 다 왜 네임드들이 자꾸 찾아오냐 여기 방에 방송하는 사람 없어요 지금? 어서 오고, 응? 카피님 어서 오고, 바버리안 어서 오고. 다음. <laughs> 이 사람 다 랭커가 왜 자꾸 아레나 재밌냐고 왜. 존나 재밌죠. 이, 이 사람 십 등이야 파이터. 카피님 십 등 축하드립니다. 전체 십 등이네. 하모닉 쉴드. 오스트리아가 사람이 문제가 아니고요. 저쪽은 듀오래잖아. 하모닉 쉴드님 안녕하세요. 님들 몇 점대인데요? 저희 저희 제대로 된 파티가 아니긴 한데 버러지들 두 명. <clears throat>
예예. 아니.
그러면 그 어거백은 한 명 데리고 와라. 저분들이랑 먼저 하자. 그러면 서울 서로 보세요. 하모닉 버러지 덜 버러지. 오케이.
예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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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버러지 맞고 덜 벌어지고 개 벌어지고. 오케이. 다시 봐.
생각해 아까 그 어거백님이랑 하실 때 이제 파이터가 사 그래도 바바리안 해도 되긴 했는데.
어거백이 준비됐다고? 그러면 일단은 그러면 로테이션 돌리죠.
아.
<laughs>
서울로 서울로 가나요?
서울이야 서울.
가보죠.
아니 야 하모 야 어거백님은 한 판 돌려 딴 데랑. 일단 하모닉님이 먼저 선이잖아. 응? 오케이? 맞, 아레나 시즌 동안 뱅키셔를 못 들었으면요 딱 그 점수인 거야. 오케이? 그래서 내가 지금 둘이 걸 우리가 안 걸렸는데 지네 둘이 걸렸는데 <laughs> 우리 안 걸리고 저쪽 둘이 걸렸어.
엥? 아니 예?
야 우리 도쿄로 가자. 튀어!
아니 아니 이렇게 된다고?
<laughs> 튀어! 끝났대 저쪽. 오케이?
어 가는 건가요 그러면?
가야죠 서울로. 아니 어거백님 돌리지 마봐.
네.
졌으면 가라. <laughs>
<laughs> 졌으면 가라.
어? 졌으면 좀 이따 우리 패자부활전 하자고. 기다려봐.
네.
네, 가봅시다. 음. 꼬여 꼬.
무슨 보상이고 네.
근데 버버리안님들 너무한다. 랭커들이 뭐 그 어? 뭐 볼 거 있다고 족밥들. 아까 내가 말했잖아. 얘네 잡을만한데? 이 새끼들 뭐 어? 빨아 먹을만한데? 이러. 그러니까 이 새끼들 저격해서 우리가 이길 것 같은데? 만만해 보이는 거야 그냥.
음. 파이터나 바바 이럴 때는 맞긴 하는데 거기 막 레인저 법사 소화 이렇게 나와 가지고.
저 이거요? 옷이요? 옷 그거 알아요? 그림즐리 알아요? 인가 안가님 그림즐리 알아요? 네. 서리임프 유니크 그림즐리라고 있어요. 제 유튜브 보세요.
용입니다, 용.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래, 이렇게 어? 얼마나 따뜻해 이 사람들. 근데 씨발 이상한 버러지 새끼들 와갖고 막 어? 네가 잘못했네, 왜 욕을 하네 마네 막 개지랄을 떨어갖고 그냥. 제가 그래서 테러리스트와 노협상이라는 방제를 쓴 겁니다. 저희 준비됐대. 준비해봐. 아 이거 레, 법, 법사로 한번 해보고 안 되면 저희 꼭 하시죠. 또 안 잡히나? 아까 전에 안 잡혔으면 아 막 그랬거든. 잡힌 것 같아.
아.
<laughs> 어, 음흉하게
그걸
어?
웃고 있다 저거 이제.
어? 안, 안 잡혔나 보다. 전판 애들이다. 어.
네. 또 근데 아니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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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주워 가지고 그냥 랭
잡혔대.
바드 파이터 바바. 조합 좀 빡센데.
파이터 붙었고.
파이터 밑에? 아 뒤지겠네.
또 미꾸들 씨발 미꾸들 빼던가 해야지. <laughs> 씨발 짜증나. 야 딜도 안 들어가. 이거 뭐야. 백이십 딜? 정빵 맞고 체라 하나 갈겼는데 이거밖에 안 들어간다고?
와.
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
저거예요. 랭커야 랭커.
데미 좋 네. 아 아깝다 이거.
아니 템이 우리보다 안 좋아도 손이 일단 좋기 때문에 진짜 개빡세게 해야 돼요 님들아. 근데 난 이기려고 하는 건 아니거든 사실. 질 걸 알고 있긴 한데 재밌으라고 하는 거니까 한번 제, 우리가.
또 아이 그냥 하는 아이씨. 같이 하면 좀
어, 밀고 온다.
야 뭐야.
어 깜 깜짝이야, 깜짝이야.
아 씨발 야 병신.
들을 뻔. 어 파이터 올게요.
파, 파이터.
파이터 딸피. 많이 찍었어요?
아 예 파이터 못 보겠다 이거. 바드 바드 올게요 바드. 아 버그도.
아 제발요. 개피인데. 아 개피 아니네.
아 이게 아니고.
아 바드가 개피긴 해. 근데 탑을 두 대 맞았는데.
바드.
아
봐봐. 어, 봐봐 개피긴 하잖아. 야 근데 전망이다.
전망. 방캔?
안 될 거. 어? 에?
했네요 방캔.
아이씨.
<laughs> 아, 너무
아, 무기력하다 너무.
나도 좀 못했다. 바바가 더 잘하네. 자, 됐어 됐어. 해봐 해봐. 이거 우리가 말 안 하고 지금 따로 게임하고 있거든?
맞긴 해요. 막 브리핑 안 된 것 같긴 함.
그치? 브리핑 좀 하고 모여서 하고 쟤네 버프니까 팝을 이런 거 먼저 갈고 시작해야 돼. 어? 내 뒤에 서 있다가 먼저 앞에서 일, 뭐 일장 깔려고 하지 말고요. 님들아.
오케이.
바바 밑에?
뭐야? 템을 왜 버려?
똥템, 씨.
아이.
뭐야? 왜 그래?
다, 다 일반템이에요.
아, 한번 져주시는 듯 그냥? 안에 스폰.
아이, 진짜.
아니 왜 왜 왜? 필요 아니야? 들어가. 바바도 들어가. 야,
아,
일 대일.
야, 이 새끼야!
<laughs>
<laughs> 어, 막았다, 씨발. 아, 이 새끼야! 그만! 괴롭혀! 아, 씨발. 아, 비굿을 지랄하고 있네, 진짜. <laughs> 다시 해. 다시 해!
<laughs>
다시 해.
욕먹을 각오 한번 하고 이상한 것, 이상한 짓 한번 할게요.
응?
그 쌍수파이터인데 약간 잘못된 쌍수파이터.
그럼 씨발 나도 악마어로 갖고 온다?
음, 예.
네, 갖고 오셔도 돼요. 갖고 오셔도 돼요.
지랄하지 마.
<laughs>